담아놓읍시다, 영상에. 적도는 이 파란색 선이라고 치면 120도를 동경, 즉 동쪽으로 쭉 돌아서 각도를 만들어 가면 120도, 또 동경 150도짜리는 분홍색처럼 쭉 따라와서 여기서 동경 150도. 북위 30을 바로 올라가면, 즉 여기가 30도라는 그런 얘기죠. 이 주황색 각도는 30, 바닥으로부터 위로 올라온 주황색 각도는 30도예요. 그래서 이거 뭐야? 길이가 아무것도 없어서 앞이 까마득했는데 여기 차이가 딱 30도 차이라서 뭐야?
30.
그러면 이게 1대 2대 루트 3의 비율로가 아니구나.
루트 3.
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이고, 예, 여기가 루트 3인 걸로, 여기 또 30도니까요.
1대 2대 루트 3.
<clears throat> 1대 2대 루트 3의 비율이 돼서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걸로 해놓고 보니까 요거 반지름 2A, 요거 반지름 2A 너무 잘 나와요. 잘한 것 같아. 그러면 이렇게 보조선 하나 그려주면 이게 바로 AOB 여기 아까 요만큼 입체적으로 난 요 각도가 세타였죠. 그죠? 입체적으로 있는 이 굵은 각도가 우리가 말한 세타였거든요. 그걸 구하기 위해서 B에서 O를 지나 A로 오는 삼각형, 여기 길이가 필요하죠. 루트 2A 아닌가요? 그러면 A, A, 루트 2A겠죠.
네.
그래서 삼각형이 있는데 이 A의 이 A의 여기가 루트 3A고 여기가 세타인 것으로. 요거 찾으면 돼요. 코사인. 딱 J 코사인 법칙이 떠오르는 날이군요. 그래서 루트 3 A의 제곱 2A의 제곱이 두 번 나오게 될 거고, 마이너스 2 2A 2A 코사인 세타 된다. 나중에 너 혼자 할 땐 이런 거 쓰지 마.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 적었을 뿐. 근데 쌤 저런 거 안 써요. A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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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지고요. 여긴 4, 4, 4, 4, 4끼리 또 다 약분되고요. 그럼 4분의 3이 나오는 거죠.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빼기 8도 나오겠네요.
마이너스
코사인 세타는 바로 빼기 3분의 8인데요.
음.
이건 각이 둔각이란 뜻이거든? 좀 이상해. <laughs> 여기 지금 둔각처럼 안 보이거든요. 여기 예각처럼 보이거든. 답이 둔각이다라는 어떤 결론이 난 거야. 그래서 계산 미스 없나 한 번은 좀 체크해 볼게요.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둔각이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한 번만 더 체크하겠습니다. 요거는 3a의 제곱이 맞는지, 4a의 제곱에 4a의 제곱에 8a 제곱 코사인 세타가 맞는지 봤고요. 다 약분했죠, 그죠? 그러게 4로 다 약분하면 2가 남고 4로 나눴죠?
아니요,
아, 1이 남는 걸 빼먹었다.
뭐가 1이 나와요?
그지? 약분하면 1이 남잖아.
맞니? 0이 되는 게 아니잖아.
네.
예, 그걸 빼먹었네요. 뭐 그 외에는 큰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. 2를 빼고 2 코사인 세타를 이제 계산하려 했어야 되는데 여기 1이 있다는 걸 깜빡한 것 같아요.
네. 플러스로.
뭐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. 됐다. 자, 잘 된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가 8분의 5이고 플러스로 바뀔 수 있겠습니다.
세타.
네, 깔끔하게 잘 끝나네요. 그러니까 입체를 보는 안목이 필요하다 이런 거지. 뭐 제2 코사인 법칙이 우리한테 어려운가? 처음 듣는 사람도 몇 번만 연습하면 쫓아할 수 있는 게 이 식인데 여기서 어려움을 겪었기보다는 이 그림을 내가 이제 여긴 이렇고 저긴 이렇고 여긴 이렇다 이걸 읽고 생각하는 그 부분에서 많이 힘든 거죠. 입체 도형만큼은 쌤이 한번 이렇게 완전